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칠백이십삼 쪽에 있는 에스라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회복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는데, 이번 주에도 역시 회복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증거하는 이유는 어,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에스라, 또 다음에 살펴볼 느헤미야, 어, 이 성경의 주제가 바로 회복이기 때문에 그렇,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에 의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그 기도응답의 형태로 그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 바로 회복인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 회복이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일 차 귀환한 백성들에 의해서 성전이 회복되어졌습니다. 또 이 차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영적 부흥이 회복이 되어졌고요. 삼 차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성벽이 회복되어짐으로써 국가의 어떤 형태를 이제 가지게 되었던 것을 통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가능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회복의 이 정의가 어떠한 것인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스라엘의 제일 성전과 제이 성전을 잠깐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성전은 솔로몬 당시에 지어진 성전을 의미하기, 의미하고요. 그래서 다른 말로 솔로몬 성전이라고 일컬어집니다. 비씨 구백 년대에 지어진 성전인 것이죠. 어, 반면에 제이 성전과 같은 경우에는 이 일 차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지어진 성전을 의미하고요. 그때 당시 지도자가 스룹바벨이었기 때문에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일컬어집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좀 있는데 무엇이냐면 솔로몬 성전은 어, 열왕기 상 육 장이라든지 역대하 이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라든지 이게 상당히 많은 어, 부분을 이렇게 할애를 해서 그 성전의 뭐 재료라든지 성전 건축에 쓰였던 재료 혹은 뭐 규격이라든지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세부적으로 지나치리만큼 자세하게 세밀하게 묘사가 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스룹바벨 성전은 지금 읽어드릴 에스라 육 장 십오 절 그 한 절 말씀으로 모든 소개가 끝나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일을 끝내니라. 성전일을 끝내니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꿔서 말씀을 드린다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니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사의 다리오 왕이라는 왕의 시대에 성전 건축하기를 끝냈다. 이것이 그 스룹바벨 성전의 소개의 끝이라는 것입니다. 대신에 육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가운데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제가 읽어드리는 동안 여러분께서 찾아보시는 그러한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네, 여러분들께서 정답을 찾으셨을 줄 믿습니다. 바로 예배를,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것으로서 유월절을 예를 들고 있는데요. 속죄제와 유월절을 드렸던 것을 예를 들고 있는데, 이러한 예배가 그 스룹바벨 성전에서 회복되어졌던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유월절을 특별히 이렇게 다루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반드시 지킬 것을 명령한 삼 대 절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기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한, 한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표현되어도 있지만 또 그들이 그 기간 동안에 그들의 몸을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였다라는 표현도 있지만 어, 상당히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지키고자 그들이 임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열왕기상 이십삼 장, 어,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먼저 읽어드린 다음에 말씀을 어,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 왕이라고 하는 왕의 시대에 이르러서 유월절을 지켰다는 것이죠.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시켜주셨던 그것을 기념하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절기가 바로 유월절인데요. 이 유월절을 사사시대로부터, 그러니까 사사시대가 한 삼백여 년 이상, 삼백오십 년간을 이렇게 지속을 했고요. 그 이후로 이제 왕정시대가 도, 어, 돌입을 하죠. 그래서 왕정시대가 끝나고 그 분열왕국시대가 이제 도래가 됩니다. 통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가 도래가 돼서 남, 이 여기에 등장하는 지금 요시야 왕이라고 하는 왕은 남유다의 십육 대 왕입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 직전에 있었던 그 왕이라는 건데요. 그 왕의 십팔 년째에 유월절을 처음으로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려 이때로부터 따졌을 때 칠백 년, 약 칠백 년간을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솔로몬 왕 때에도 성전을 건축을 했지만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관심이 어디 있었느냐? 성전 건축에 있었느냐? 예배의 회복에 있었느냐? 이렇게 묻는다면 그의 관심사는 오로지 성전 건축에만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의 관심은 예배가 회복되는 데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진정한 회복이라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회복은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참된 회복이요, 진정한 회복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예배 안에 들어있는 것에는 크게 네 가지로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는데, 말씀이 있고요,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고, 헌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결단의 시간을 예배 시간을 통해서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이 있다는 것이고요. 또 찬송의 형태로 하나님을 분명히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내 목소리를 악기 삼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시간도 예배 시간 속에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천사들이 금대접에 받쳐서 갖고 올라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이 되어지는 그 기도의 시간도 예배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열납드린다라고 하는 그 헌신의 시간도 예배 중에 분명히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회복되는 것을 의미한다 하는 것을 통해서 결국 회복이란 형식이나 어떤 형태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의 회복, 우리의 삶의 회복, 우리의 신앙의 회복이 회복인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어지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에스라가 가증한 일을 행하는 것을 목격했다는 것이죠. 이미 일 차 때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스라는 그로부터 팔십 년 뒤에 이스라엘 그 이 차 귀환한 사람들을 데리고 왔던 그 지도자였기 때문에 이미 이스라엘에서는 그 팔십 년 동안 이렇게 좀 이어져 내려왔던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 있었는데 그 모습이 가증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족속들의 이름들은 전부 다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 족속들의 어, 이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방 족속들과 무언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서 떠나지를 아니하고 그들과 무엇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증했다는 것이죠. 그 가증했던 것이 이 절에 답이 나와 있는데요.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국제 결혼을 맺었다는 것이죠. 그 이방인들과 혼인을 맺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그 책에 언급되어진 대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죠. 어, 그 결혼 자체가 문제가 되어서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솔로몬의 사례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 여러 그 역사적인 그 사례들에서도 분명히 나타나 있는 바와 같이 이방인들과 혼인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이방신들을 섬겼던 그들과 혼인을 하게 된다면 그들의 신까지도 같이 섬기게 되는 혼합 종교, 혼합신앙의 형태를 반드시 띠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철저하게 금하셨던 것인데, 그들이 여러 가지 어떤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그 이방 여인들을 아내나 며느리로 맞이해서 이 이스라엘 사회를 가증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것이 어떠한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냐면 어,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일, 이 절 말씀 속에서도 분명히 나타나 있지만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어떤 그 영웅 중에 한 사람이죠. 어, 여호수아 시대에 같이 살았던 갈렙이라는 사람, 유다 족속에 속해 있는 사람인데 원래부터 날 때부터 유다 족속이 아니었던 사람이었거든요. 이방인이었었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유다 족속으로 편입이 되었던 것이고요. 룻이라고 하는 모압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히 이방 여인이었지만 보아스와 혼인하면서 하나님을 어느 이스라엘 사람들보다도 더 잘 믿었던 그 믿음의 결과로 다윗과 예수님의 그 육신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 이스라엘인으로서 어, 편입이 돼서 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혈연 공동체가 아니라 신앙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혈연, 어, 할례 공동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할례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남자들은 난지 팔 일 만에 무조건 할례를 행해야 하는데 이방인들은 그러한 것이 의식이 당연히 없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신 그런 의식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장성을 했지만 할례를 행하게 되면 그는 이스라엘 민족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만이 하나님의 자녀와 자녀가 아닌 것으로 구분하는 그런 척도가 되는 것이지, 어떤 다른 뭐 피가 섞였다, 피가 같은 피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 모두는 영적인 이스라엘 민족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이것을 와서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하고 올바로 서 있었던 에스라가 보니까 얼마나 이것이 참담한 그런 상황이었겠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증한 일을 행했다 이렇게 분명히 표현하고 있고요. 삼 절에서는 기가 막힌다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그 이후에 또 기가 막힌다는 표현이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그 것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행했던 것은 자기의 겉옷과 속옷을 다 찢어버리고 자기의 머리털과 수염을 다 뽑아버리고 그 자리에서 대성통곡을 하면서 아무것도 먹지도 않고 하나님께 오로지 기도만 하게 되었던 것이고요. 그 모습을 보고 지금 이 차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그러고 있으니까 기존에 와 있었던 그 사람들이, 그 가증한 일을 행했던 사람들이 와서 모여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그가 그렇게 기가 막혀 하고 대성통곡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렸던 내용을 그들이 직접 듣고 그들도 함께 회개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하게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스라는 어, 그들의 죄, 저들의 죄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우리의 죄, 나의 죄라고 표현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저지르지도 않은 죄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내 죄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모두의 죄라고 표현되어졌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떠올리게 합니다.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에스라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떠오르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에스라가 얼마나 힘들었겠는가는 여기에 지금 계속 강조되고 있는 것과 같이 고관 대작들이 그 일에 앞장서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관 대작들, 귀족들 중심으로 그러한 만행들이 자행이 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일반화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이 에스라의 개혁을 방해하고 막는 그러한 요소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신앙의 회복이라는 것, 또 신앙의 회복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어렵다는 것, 결코 쉬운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이렇게 말처럼 이렇게 뭐 우리가 어떤 회복이 되어, 회복되어지고 싶다라고 해서 회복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을 이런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이죠. 자, 회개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그것이 에스라 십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쭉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 특징적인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특징적인 모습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절과 이 절을 좀 먼저 읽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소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백성들이 모두 나와서 하나님께 통곡하면서 회개하는 그 모습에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회개는 또 이렇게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것은 회개를 통해서 회복되어지는 것이니까요. 회복되어지는 것만이 유일한 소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회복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회개, 또 그 회개를 통한 회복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만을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지금 쭉 읽지는 못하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시간 나시는 대로 한번 어, 읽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칠 절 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어, 정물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자, 이렇게 회개가 이루어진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라는 것이죠. 즉각적인 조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삼 일 내로 다 모여라. 그리고 뒤에 나옵니다마는 그들을 쫓아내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는 당연히 아이도 낳았고 아이뿐만이 아니라 그 아이가 장성해가지고 팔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으니까요. 아이가 장성해서 또 그, 그 만약에 아들이라고 한다면 그 아들의 며느리까지도 또 이방 여인을 얻었어. 이렇게 살 수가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사회가 이제 막 혼재가 돼 있었던 거죠. 이스라엘, 순수 이스라엘 민족들, 이방 민족들 이런 것들이 막 뒤섞여 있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그들을 추려내서 다 쫓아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처럼 쉬운 것은 결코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회복이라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이 회복의 두 번째 특징, 그리고 이렇게 되어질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두 번째 특징은 바로 회복은 즉각적인 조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미루어서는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이것이 이 사람의 의견을 듣고 저 사람의 의견을 듣고 합리적인 어떤 해결 방안을 찾아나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그 말씀에 부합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기준에 따라서 이것이 즉각적으로 행해져야만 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또 십일 절 비슷한 말씀인데요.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들을 끊어버리라 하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끊어내는 그 조치가 쫓아내는 것인데요. 결국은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어떤 회복의 문제 이런 것들은 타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타협을 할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니죠. 물론 각각의 사정들을 또 들어보면 굉장히 가슴 아픈 사연들도 있을 것이고, 개중에는 또 이방에서 이방 여인으로서 시집을 왔지만 하나님을 또 잘 믿었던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그 후손들이 또 그랬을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혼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끊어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타협점이라는 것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회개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회개도 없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나아가서 회복이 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말하는 것처럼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어렵기에 그 좁은 문으로 우리는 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더욱 그렇다는 것을 온전히 깨닫고 처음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올바르게 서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 교통하심이 회복의 정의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온전한 영적 회복을 통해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서의 복되고 참된 삶만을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